안녕하세요. 윤성주입니다. 오늘은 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왜 유튜브를 하는가? 나는 왜 언택트교회를 하는가? 하지 않아도 되는데 왜 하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에 떠오르는 것은 그냥 하고 싶어서 한다입니다. 성경의 중요성을 말하고 싶고 성경을 함께 소리내 읽고 싶어서 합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언택트교회 성경 읽기 원칙은 소리내어 읽는 것입니다. 눈으로만 성경을 읽는 것은 올바른 성경 읽기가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성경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소리내어 읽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소리가 자신의 귀에 들리도록 성경을 소리내어 읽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년째 소리내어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미 소리내어 성경 일독을 했고 올해도 소리내어 성경을 일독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이 독, 언택트 교회와 함께 일독하여 총 삼 독을 목표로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이건 기적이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소리내어 성경 읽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재미있고 너무 은혜가 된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예수 믿은 지 이십 년 만에 성경 일독을 처음 했다는 분도 있습니다. 아주 양심적인 성도들입니다. 이 외에도 우울증에서 치유되신 분, 자녀 문제가 해결되신 분, 교회에서의 갈등을 이겨내신 분들도 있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읽는 성도들은 다릅니다. 불순종하는 분들이 없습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성도도 없습니다. 교회도 다르고 교단도 다른데 성경 읽는 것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몸담고 있는 교회가 있지만 언택트 교회를 통해 꾸준히 성경을 읽으며 신앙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유튜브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시비 거는 사람도 있습니다. 뒤에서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거 신경 쓰면 내 마음만 상합니다. 그래서 찬송하고 룰룰랄라 하면서 지나갑니다. 이제 그 정도의 맷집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저를 비난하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유튜브를 왜 하느냐? 거창하게 사명감을 가지고 한다는 말 하기 싫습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합니다. 언제 그만두느냐? 하나님이 그만두라고 하실 때 그만둔다는 포장된 말도 하기 싫습니다. 내가 그만두고 싶을 때 그만두겠습니다. 그때까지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고 욕하실 분들은 계속 욕하면 됩니다. 끝으로 성경 구절 하나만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